아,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힘들어. 이게 약 기운이 오래 안 가네요. 한다고 했는데 한 30분 정도 약을 좀 빤 듯한 느낌이 있었는데, 그때 잠깐 시청자분들 들어오셨죠? 아, 그 이후부터는 시청자분들이 쑥 빠져나왔어요. 아우, 힘드네요. 이게 아무래도 미리 예습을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미리 예습을 해놓고 어느 지점에서는 딱 두들겨 맞고 어느 지점에서는 좀 실수 좀 하고 죽고 좀 이러면서 드립을 쳐야지. 아, 이게 무작정 해보지도 않고 이게 드립을 치려고 하니까 상당히 힘드네요. 피곤할 정도로. 그리고 게이 드립을 하자고 마음을 먹죠 이렇게 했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이게 제 특성이 그런지 몰라도 게이 드립이 상당히 힘드네요. 진짜 상당히 힘들어요. 차라리 좀 찌질이나 오타쿠 설정이면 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게이 드립이 상당히 힘듭니다. 이거 힘드네요. 자, 일단은 숨을 좀 돌렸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좀 게이 드립은 좀 타고나신 분들이 좀 하시는 것 같고요. 예, 저 같은 경우도 모르겠어요. 게이 드립을 잘 치는 성격은 아니라 목소리도 좀 로우톤이라. 그래. 아니, 자기가 타고난 걸 자꾸 남한테 시키면 어떡합니까, 그게? <laughs> 어쨌든, 자, 40분 됐으니까 간단하게 진행하죠. 아우, 신나요.
Hey, Dana, there's this crazy guy that keeps contacting me.
이봐, 데이나.
I saw him back at the hospital.
어떤 미친놈이 자꾸 나한테 연락을 한다고?
Nolan Stross. He was a patient in the project, just like you.
누군지 알아? 놀란 스트로스.
Yeah? Why was he there? What does he want?
He's a psychopath, Isaac.
당신과 똑같은 미친놈이에요.
Stay clear of him. He murdered his own wife and child.
더 미치고 싶지 않으면 그와 거리를 두세요.
Okay, I'll be careful.
편해 보이죠? 아, 굉장히 편해 보여요. 불편하게 만들어주겠어. 게이데스.
Are ordered to evacuate.
복구와 게이데스요.
Shot on sight. This is not a drill. Move immediately to the nearest
좋지 않은 문양이에요. 그냥 남성 동성애자를 일컬어서 게이라고 하죠. 간단한 정의예요. 해킹을 빨리. You spin my ring, baby, right now.
자,
Dana, I thought you were routing me to residential.
데이나. 이쪽으로 가면은 내가 알기로는 유니톨로지 쪽으로 가는 건데 난 그쪽이 싫어.
This looks like a unitology recruitment center. Am I still on track?
Yes.
맞는 거야?
There's an old maintenance access point in there that'll take you through the waste disposal system and into the Cassini Towers.
당연하죠. 날 못 믿는 거예요? 그쪽에서 폐기물 처리장을 통해서 통과를 시켜줄 테니까 정신 차리고 따라오도록 해요.
Stay sharp.
당신은 혹시 운명처럼 어떤 큰 것의 일부인 점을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유니톨로지는 당신을 위한 겁니다. 뭔 개소리야? 아, 몹이다! 몹이다, 몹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몹이다, 몹이다. 으짜! 자연스러웠어. 절대 실수한 게 아니야. 상당히 자연스러웠어. 아저씨! 이 징글징글한 것들! 떨어져! 떨어져! 아, 좀 떨어져라, 이, 아유, 꼬맹이 새끼! 아, 제가 생각하기도요, 이게 핑크색을 좋아한다고 해도 다 동성애자분들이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편견이에요. 솔직히 우리나라 남자분들 중에서도 그거 동성애자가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핑크색이나 빨간색 좋아하시는 분들 되게 많잖아요. 보라색이라든지. 그런 선입견으로 보는 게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우리나라는 그게 좀 안 좋아요, 많이. 심지어 저 같은 경우는 뭐가 있냐면요, 제가 색깔을 좋아하는 색깔이 좀 없어요. 검은색을 그나마 제일 좋아하는데, 괜히 검은색 좋아하면은 사람들이 음침하고 음습하고 성격을 되게 안 좋게 봐요. 좋아하는 색깔 가다가 사람을 판단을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판단하면 안 돼요. 아, 좁은 곳에서 드디어 나왔어. 아, 저곳에 아이템이다. 전방에 앉아있는 남자가 있다. 네크로모프가 있다. 말을 걸까? 말을 건다!
Okay. Whoever sees this, listen up.
좋아, 이걸 누가 볼지 모르지만 잘 들어둬.
You can use kinesis to pull blades off dead ones and shoot it back at them.
저 괴수들의 몸에 대한 날붙이를 kinesis로 들어오신 다음에 날리는 거야.
Watch.
자, 잘 봐.
Watch.
이 요령을 이용하면은 당신도 나처럼 몸무게를 30kg나 뺄 수 있다고.
Stayed alive 3 hours using this trick. You see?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kinesis를 이용하세요. 저 무거운 것들을 들어올리는 순간 당신도 날씬이가 될 수 있습니다.
I bleed out soon. I got clipped pretty bad earlier.
자, 여기서 몹이 나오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Stasis. 기억하세요. 엔지니어들은 <clears throat> stasis에서 일하는 엔지니어들은 안전합니다. 날씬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아, 옛날에 AB 슬라이더 기억나네요. 노드가 3개나 있으니까 제가 업그레이드를 좀 하고 가죠. 저는, 아, 그러네. 아까 제가 이 분위기 휩쓸려서 커터를 괜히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제 주 무기는 바로 펄스 라이플입니다. 점프 젤이요. 아, 언제 한번 기회가 되면요, 포탈도 한번 중계를 하죠. 포탈 방송도 한번 해야겠네요. 저 포탈도 다 깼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죠. 유지관리 모드가 가동되었습니다. 피스톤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압축실에 들어가는 것이 안전해졌습니다. 관계자의 출입을 삼가 부탁드리겠습니다. 퓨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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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하지마. 아니, 이 청년 이거 박카스 한 병만 좀 어떻게 좀 해달라 하니까. 이 약을 네가 사드세요, 이 아저씨야. 우후. 우후. 네가 사먹으라고, 이 아저씨야. 나한테 시키지 말고. 제가 하는 게임 중에 co-op이요, 데드 스페이스 3하고요. 지금 현재 제대로 보유하고 있는 것 중에 co-op이 되는 게 배틀필드 3? 데드 스페이스 3? 뭐가 있더라? 없네요. 뭐 굳이 co-op이 되는 걸 찾는다면은 바이오쇼크도 co-op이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 저는 항상 싱글로 혼자 살기 때문에 남자는 자고로 혼자 살아야 됩니다. 진정한 남자라면은 혼자 살아남을 줄 알아야 돼요. 문 열어! 열으라고요? 열렸죠. 말을 해야 알아듣습니다. <clears throat> 카시니즈 죽어고요. 공기순환을 시작합니다. 안전한 지대로 물러나 주시길 바랍니다. 아, 좀비 서바이벌이요? 아, 그 책 충분히 읽었습니다. 자, 일단 저쪽으로 가기 전에 중요한 거는, 야, 이쪽에 먼저 들려주시고요. 호흡이요? 해보고 싶습니다. 자, 해보고는 싶은데요. <clears throat> 제가 방송 이외에는 게임을 잘 안 해가지고 일단은 방송 좀 진행하고요. 코업에 대해서는 좀 이따 저랑 상의를 좀 하시죠. 뭐 코업 방송이라도 하면 재밌으니까요. <clears throat> 가속 shift를 눌러주십시오. 바로 서기 Z를 눌러주세요. 어우, 도착. 이곳은 왠지 뭔가 나올 것 같아. 놈들이 있어. 놈들이 이곳에 있어. 느껴져. 한 놈 나왔죠? <clears throat> 자, 이곳에 노드방이 있는데요. 글쎄요, 노드방 저거는 무시하고 가죠. 왠지 쪽박일 것 같아. 허리야. 아, 왼쪽에 바로 노드. 그렇죠. 노드 두 개 있는 방이 제일 좋아요. 여기는 사람들의 주거지역인 것 같다. 이곳의 사람들은 모두 공격을 한 번씩 당했으며 아직도 이렇게 네크로모프가 진을 치고 있다. 이곳에 생존자는 있는 걸까? 중고님 나오셨죠? 아이씨! 제일 싫어. 여긴 꼬마아이의 방인 것 같은데. 편두통! 아, 두통인 역시! 나 죽고 싶지 않아. 하지만 이게 유일한 길이야.
Nicole's dead.
그녀는 죽었다고? 니콜은 여기 있을 수 없음! 뭐지? 환상인가? 그럴 리가 없어. 아, 이거 안 따겠네요. 그냥 개드립 치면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크고 넓죠? 저거는? 이봐!
Tiemann soldiers have found me.
날 구해줘!
They're trapping me in some sort of gunship.
구해달라고!
You're almost here. Hurry.
당신을 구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을 쏘려가는 거라고요! 아, 그러네요. 유명하신 BJ분들도 밤에, 우와! 이 자식! 등짝을 보자! 으아! 그만둬! 으아! 난 내가 덮치는 성격이라고, 베이비. 크로기님, 들어오셨네요. 토막난 시체가 있죠? 아, 좀 저장 좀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제가 10시까지 일단 방송을 하고요. 왜냐면은, 아니구나. 10시 좀 넘어서도 괜찮겠네요, 오늘은. 네, 어서오세요. 아, 여기. 좀 까다로운데. 많은 몹들이 나옵니다. 하지만 전 당황하지 않죠. 공돌신은 언제나 무적입니다. 아, 혁고요. 공돌신은 강하다! 내가 제일 잘나가. 오, 왜 일어나, 왜 일어나, 왜 일어나. 꿀어, 이 새끼야.
으아! 어우, 위험했어요. 아싸, 호랑나비. 따라라라라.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친구들 이거. Party in the house tonight. Everybody just have a good time. 어우, 어우, 클럽이죠, 여기. 어우, 네크로공포 클럽이에요. 이 자식도 되게 많이 왔네, 오늘. 물이 좋아요. 오늘 물 좋아, 아저씨? 어? 앙? 오우. 아직 가오리가 남았죠? 상당히 뜨거운 순간이었어. 저 뭔가 있어요. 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인벤토리 창이 더 중요하죠? 이런 것보다. 지금 업그레이드도 안 돼서 폭탄이 굉장히 약하네요. 여긴 어디지? 교단인가? 한번 들어보자. 교당의 설립. 알트맨 추종자들의 그의 죽음을 애도했지만 그의 통합에 대한 이야기에 신성함을 위한... 아, 시끄러. 안 들어. 꺼져. 읽기도 힘들어. 놈들이 온다. 산소가!
It's Tiedemann! He's found you! Into the church, hurry!
아이작이다! 아이작이다! 아이작이야! 놈들이 날 찾아왔어. 도망가야 돼.
Dana, the Church of Unitology? Why here?
It's one of the few places on Titan Station that Tiedemann can't monitor.
날 어째서 교당으로 이끈 건가?
Separation of church and state.
No, Dana, we shouldn't be in here. This is the last place we want to be right now.
교당은 안전한 장소 중에 하나죠.
Isaac! My brother died trying to rescue you. This is important. This'll work.
닥치고 내 말대로 따라오기나 하세요, 아이작.
I'm in a safe room at the top of the church. Meet me there, okay?
아, 여기 그거네요. 여기 아이템 꽤 많은데, 여기 돌아다니다 보면은. 저기 반대편에 노드도 있죠? 이쪽에는 상점이 있고요. 자, safe zone이에요.
탄약도 적절하고, 노트도 적절해요. 모든 게 적절한 상황이죠. 하지만 회복약이 없어요. 전 언제나 약에 시달립니다. <clears throat> 자, 저장 한번 하고요. 허리가 굉장히 안 좋네, 오늘. 어려워요. 자, 마지막까지. 자, 약 기운을 최대로 끌어올려서 마무리하고 갑시다. 자, 그리고 좀 뜬금없지만요.
To the Titan Station Church of Unitology.
다 나갔어.
We're glad you've come to visit our sanctuary and place of light and hope.
다 나가. 그래. 다 나갔다. 하하하하 하.
Your tour guides are looking forward to showing you the best of our beliefs and what a meaningful and enlightening impact we can make on your daily life.
이게 한 가지 공약을 올리자면요.
No obligation of any kind with this tour.
이거 실천할 겁니다. 동시에 생방송에
Kindly your tour guide.
동시 접속자가 20명 이상이 유지가 되면요. 20명 이상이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은 진짜 제가 그 순간, 진짜 지금 이 순간을 제가 그 방송 그 자리에서 바로 부를 겁니다. 진짜로. 20명 넘으시면. 아니요. 캠은 절대 안 킬 거고요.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에서 나오는 부분이죠. 지금 이 순간 진짜 부를 거예요. 진짜 20명 되면은 진짜 밑도 끝도 없어요. 바로 부를 거예요. 그냥 예고 없어. 그냥 저번에 한 약속을 지키겠다고 딱 한마디 하고요. 바로 노래 부를 겁니다. <laughs> 에코요? 거울이, 거울이, 거울이. 아이, 이 친구야, 그냥. 아유, 이냐. 사라져! 진짜 제 모든 소울을 다 보여줄 겁니다. 진짜 열심히 불렀는데, 만약에 거기서 누가 제 점수는요 드립 한번 치면은, 그 자리에서 그냥 내보낼 거예요.
그냥 일반 목소리 버전이 아니고 진짜 딱 뮤지컬 버전으로 딱 성량 풍부하게 집어넣고 에코 넣고 확 질릴 거예요 진짜. 자, 일단 어쨌든 자, 오늘 방송은 빨리 마무리를 져야 되니 진행하면서 save point를 찾죠.
Have you ever felt like you were meant to be part of something bigger?
아,
Then maybe Unitology is for you.
여기 save point가 있나?
Founded 200 years ago by our savior, Michael Altman. Unitologists believe that one day, all mankind will be united through the power of a sacred artifact known as the marker.
그쵸.
We call this process convergence.
잠시만요.
Please replace the fuse for the observation center door in the junction panel. Vandalism in the church is not permitted.
아우 씨, 전화가 또 왔네요. 치킨 시키라고 또 전화 왔어요. 아니 내가 무슨 닭 주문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이렇게 닭을 이렇게 씨, 사람 불편하게 말이야.
Have you ever felt you were meant to be part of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해주고.
Unitologists believe
아, 닭갈비요. 아, 개안심이다.
known as the marker.
자, 풀리기 전에 통과.
전 빨리 save point를 찾아야 됩니다. 지금 이전에 했던 방송 한 두 편 정도를요, 지금 제가 편집을 안 해놨어요. 지금 편집도 빨리 해야 돼. 일단 오늘은 급하게 좀 저장을 좀 하고요. 오늘 일단 진행은 여기까지 하고요. 힘드네요. 예, 앞으로의 방송을 좀 논의를 해야 될 상황인데 힘드네요. 아, 네. 시청해주시느라 감사하고요. 몇 분이 오늘 추천을 누르셨는지 모르겠어요. 추천 좀 많이 해주셨나? 아, 드립치기 쉬운 게임은 많죠. 많아요. 오늘 추천수가 4개입니다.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아니, 데드 스페이스도 솔직히 이 드립을 치면은 마음껏 드립을 칠 수 있는 게임이에요. 그런데 이제 제가 지금 처음에 초반에는 좀 열심히 치려고 하다가 지금 많이 풀렸어요. 순식간에 풀리더라고요. 이게 좀 그게 약발이 풀렸어요. 아, 그게 너무 힘들어요. 여튼 오늘은 일단 방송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다음 방송은 일단 수요일로, 아니 목요일로 정해놓고요. 목요일에 방송을 하고, 일단 그때까지는 드립을 어떻게 칠 건지, 방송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 한번 다시 갈피를 잡아보죠. 다시 갈피를 잡고 그때도 오늘만큼만 좀 많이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만큼만. 자, 일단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녹화 방송은 유튜브에서 석수온더비치 검색하시면은 언제든지 제 방송 볼 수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